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박일여예요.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여가를 뭘로 보내겠어요? 여가라는 것보다도 아, 저기 티비 보는 거 좋아하죠. 여러분도 다 좋아하시죠? 근데 이제 저 넷플릭스 많이 보거든요. 많이 보는데 이제 저기 낮에는 볼 시간이 없어요. 별로 사실. 그러니까 이제 저녁 일곱 시부터 딱 보죠. 일곱 시가 되면 저는 이제 넷플릭스 보는 시간이에요. 넷플릭스가 어, 그 이제 일곱 시부터는 이제 전기세도 이제 하프 프라이스거든요. 캐나다가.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 그 다음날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이 하프 프라이스예요. 이런 이제 제일 피크 타임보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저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 봐요. 근데 이제 넷플릭스 저 혼자 보다 보니까 아, 여러분들한테도 말을 해야 되겠다. 이게 너무 막 재밌고 너무 막 기가 막히고 그런 영화 많아요. 또 이제 다큐멘터리도 있고요. 실제 다큐멘터리도 있지만 또 실제 실화, 실화를 또 이제 이렇게, 어, 영화를 만든 것도 있고 실제 상황을 막 이렇게 중계해 주는 것도 있고 넷플릭스가 그렇더라고요. 본지는 좀 한 오래됐죠. 그래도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제가 이제 혼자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들한테 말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요즘에, 요즘도 아니에요. 그 전에 본 건데 많이 봤어요. 뭐 레치드라든가 뭐 여러 가지 많이 봤죠. 봤는데 지금 이제 저기, 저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시라는 거는 넷플릭스 들어가면은 천사들의 증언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다큐멘터리인데 이제 어느 수녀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 일어나는 사건이거든요. 근데 그 천사들의 증언이 그냥 보통 다큐멘터리하고 틀린 것 같아요. 정말 그거를 보기 시작하면은 너무 막 이렇게 저기 계속 보게 돼요. 그거 다음이 어떨까? 다음이 어떨까? 그리고 이제, 이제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이 막 증언을 하거든요. 증언을 하는데 그 천사들의 증언이 아, 정말, 아, 이거 정말 너무 잘, 그 다큐멘터리 만든 그 다큐멘터리 상도 받았어요. 그 천사들의 증언이. 그러니까 하여튼 천사들의 증언을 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너무 막 이렇게 사실 다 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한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American, American Murder, 이웃집 살인 사건. 이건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유튜브에서 그 이제 사건, 해외 사건, 사고 막 그런 데도 저도 한번 이렇게 봤거든요. 그 전에 옛날에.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거를 이제 넷플릭스에서 봤어요. 봤는데 너무 사실적이고 그, 그 유튜브에서 본 거하고 좀 틀리더라고요. 뭐가 틀리냐면 이제 그 가족들도 다 나와서 얘기를 하고 시어머니, 뭐 친정어머니, 이게 사실적인 이제 살인사건이거든요. 끔찍한. 근데 이제 American Murder 해가지고서 이웃집 살인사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거를 보면서 어머 어떻게 모든 나오는 것이 다 친구한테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보냈으면은 그게 다 나와요. 그런 거 보낸 거라든지 이렇게 말 구절 하나하나 다 남편과 이제 카톡 대화 이제 내용 다 나오면서 어 저는 이제 나중에 그 재판을 할 때 시어머니, 그러니까 이제 그 남자의 어머니가 한 얘기가 지금도 이제 가슴에 이렇게 남아있죠. 그 아들이 정말 기가 막힌 살인자 아니겠어요? 와이프와 딸 둘과 또 뱃속에 있는 아들, 그 자기 와이프 뱃속에 이 아들을 임신했었거든요. 다 이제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죽였어요. 그런데도 그 어머니가, 그 이제 그 친엄마, 이제 그 어, 살인자의 어머니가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I love you. 저는 그게 너무 이제 좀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자식이 무슨 짓을 했어도 I love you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렇게 처음에부터 이렇게 보면은 너무 재밌어요. 정말 실화니까. 해피한 생활을 하거든요. 그 가정에서 얼마나 해피하게 지내는지 몰라요. 와이프도 정말 너무 좋은 와이프고, 그런 게 이제 요리하고 막 설거지하고 남편은 그런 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서 본 거하고 좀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또한 이제 제가 이제 감동적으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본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외국 영화가 아니고 이게 오래된 한국 드라마인데 Heaven's Garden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제목이 한국으로 곰배령이에요. 근데 이제 넷플릭스에는 Heaven's Garden으로 나와요. Heaven's Garden. 그래서 이제 첫 장면이 딱 나오면 곰배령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최불암하고 유호정하고 이제 나오고 뭐 나오는 사람이 제법 되죠. 근데 어 내가 그거를 보기 시작하면서 곰배령 이거를 Heaven's Garden 막 그냥 정말 이렇게 낮에는 막 바쁘고 일을 하고 뭐 어디 가고 뭐 이러면서도 아, 저녁에 그거 꼭 봐야지. 아, 어떻게 됐을까? 막 그러고. 그리고 이제 너무 눈물이 줄줄 흐르면서 봤어요. 곰배령을. 그 이제 또 경치가 너무 좋거든요, 곰배령이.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 아, 너무 이제 정말 감동적인 드라마예요. 이제 오래된 물론 드라마이기 때문에 최불암 씨도 지금보다는 약간 젊고 유호정 씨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다 예쁘고 젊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거기에 애들, 아이들도 너무 연기를 잘하고 그러니까는 이거 한번 볼만해요. 마음의 힐링을 위해서도 이거 이제 헤븐스 가든을 볼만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또한 이제 제가 어저께 밤에 본 거, 어저께 밤에 뭘 봤냐면요. 음, 제목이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할로윈을 어젯밤에 봤는데, 아, 정말 너무 진짜 무섭고 조금 이제 끔찍하지만, 어저께 밤에 제가 이제 혼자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집에 이제 누가 이제 있을 예정이에요. 앞으로는. 앞으로는 있을 예정이에요. 방이 이제 위층에 세 개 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현재 제가 혼자 있어요. 어저께 밤에. 근데 아, 그거 보는데 좀 이렇게, 아, 정말 할로윈, 이제 매년 할로윈이 되면은 막 좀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본 그 넷플릭스에서 본 게 많아요. 많은데 제가 이제 인상에 남는 거를 오늘 이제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저같이 저는 이제 retire하고 이렇게 이제 저녁에 이제 보지만은 할 일 별로 뭐 그렇게 안 바쁘니까 또 직장 다니는 사람은 또 주말에 좀 이렇게 힐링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럴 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보면요, 정말 힐링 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생각의 차이가 다 있겠지만 정말 재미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넷플릭스 안 보시는 분이 드물잖아요. 다 보죠? 그러니까 넷플릭스에서 정말 볼만한 게 너무 많죠. 여러분, 오늘은 제가 본 넷플릭스에 대해서 넷플릭스 거기서 볼 프로그램 그거를 이제 한번 이제 여러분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보세요, 꼭. 여러분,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어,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